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잼버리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그냥 국제적 망신이에요, 이거. 우리나라가 천구백팔십 년대 올림픽을 치렀죠. 그리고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그리고 그 이후에 이천십 년대에 동계올림픽까지 열리고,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뭐 엑스포라든가 여러 가지 국제적인 행사를 많이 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국제적 행사에 대해서 노하우가 충분히 쌓일 만큼 쌓였고, 그거를 충분히 할 만한 능력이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이번에 잼버리를 보면 완전 후진국이야. 아마추어야. 그리고 이게 뭐 갑자기 한 것도 아니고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개판이에요, 개판. 저는 유튜브 활동을 한 지가 아마 백십 일 정도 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활동을 하면서 제가 주로 많이 주장했던 주장 중에 하나가, 요초 조직은 제대로 안 돌아간다. 경영의 효율성이 떨어진다. 여자들은 일을 열심히 안 하고 이기적이고 그렇다 보니까 그 조직이 잘 안 돌아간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 할당제는 없애야 된다. 기업에게 채용의 자유를 줘라. 그러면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일을 열심히 하는 남자를 더 많이 채용할 거다. 이거는 성차별이 아니고 여성들이 열심히 일을 안 하기 때문에 발생한 결과물이다. 그래서 저는 여성 할당제에 대해서 매우 반대합니다. 여성가족부도 없애야 되지만 저는 여성 할당제도 없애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다음에 뭐 대선이라든가 그런 게 진행되게 되면 이 목소리도 저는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요. 그리고 이번엔 잼버리는 뭐 여러분들 소식 다 아니까 뭐 그런 내용은 다 빼더라도, 와, 이게 여성가족부, 전라북도, 한국스카우트 연맹에서 주최와 주관을 한 건데 사실상 주무부처는 여성가족부죠. 이게 한 육, 칠 년 전부터 준비를 한 건데 아마 여러분들 영상 보셨겠지만 완전 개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준비한 상태에서 진행을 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완전히 중단 위기입니다. 지금 미국의 청년들 같은 경우도 평택으로 옮겼죠. 영국 같은 경우도 이제 철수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지금 더군다나 지금 우리나라 코로나가 좀 확산되고 있는데 오늘 방금 제가 뉴스 보니까 또 칠십 명 코로나 또 확진까지 됐어. 아, 다 진짜 깝깝합니다. 깝깝하고. 자, 그리고 지금 아마 오늘 각국 대표단이 회의를 시작한답니다. 오늘 오후쯤에 최종적인 결정이 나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돼요. 지금 이거 계속 진행했다가는 큰 사단 납니다. 그냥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 친구들 그냥 서울에 있잖아요. 서울에 다 데리고 오세요. 서울에 다 데려와가지고 이제 뭐 돈이 좀 들더라도 좋은 숙식 제공하고, 그리고 뭐 한강 같은 데서 이제 뭐 이런 거를 실시한다든가, 그리고 또 이런 친구들 지금 화가 많이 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연예계 쪽에도 좀 부탁을 해가지고 케이팝 같은 거 공연 같은 거 좀 서프라이즈하게 한번 좀 위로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좀 지원해 줘갖고 달래서 보내야 돼요. 그냥 이렇게 안 한 상태에서 돌아가면요, 지금 오만 명이 참석, 참가했어요. 백칠십 개국에. 그럼 이 나라에 참여한 학생들이 자국에 돌아가서 대한민국 욕을 얼마나 많이 하겠습니까? 그동안 우리나라가 어떤 그 K한류 이게 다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 이 물거품을 만든 게 누구냐? 여성가족부예요. 여성가족부. 어? 그러니까 제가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이거 여염 아니라니까. 이거는 속담이에요. 팩트예요. 팩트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어져 온 거예요. 그리고 여초 조직이 잘 되는 꼴이 없어요. 진짜. 아마 사회생활 해보시고 직장생활 해보시고 여러 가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확실히 그 물론 뛰어난 여성들이 간혹 가다 있는데 확률상으로 너무 적어. 남자들이 대부분 다 일을 잘해요. 입사할 때 뭐 성적이라든가 이런 거는 남자가 달릴 수는 있지만 실제 일을 시켜보고 일을 같이 해보면 남자들이 훨씬 일을 잘해요. 그리고 제가 한번 여성가족부 남자 여자 직원 비율을 보니까 최근 자료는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요거를 정보공개 청구를 한 게 있었더라고요. 직원의 육십육 퍼센트가 여성이랍니다. 음. 물론 남자 직원도 삼십사 퍼센트가 있지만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여성가족부에서 말했던 게 뭡니까? 양성평등을 주장했잖아요. 그러면 반반 정도 해야지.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결국은 비판, 요 기사 비판도 그래요. 아니, 남녀평등, 양성평등을 외치는데 왜 여성가족부는 여성이 더 많냐? 이거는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한 거예요. 지금은 어떤지는 안 나와 있어서 모르겠고, 이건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입니다. 자, 그리고 어차피 남자 공무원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이 부서 자체가 친여성적인 집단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의 목소리가 크게 반영될 수밖에 없어요. 뭐 장관도 계속적으로 여자들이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남자 직원들은 목소리가 없어. 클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전형적인 여초 집단의 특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여초 집단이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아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실제 같이 일해보면, 저도 일해봤으니까 아는 거죠. 성실성 부족합니다. 업무 태만하다는 거죠. 그리고 일을 맡겨도 책임감이 부족해요. 그리고 업무를 함에 있어가지고 능동적으로 일을 하잖아요. 그냥 시키는 일만 딱 하고 수동적인 업무 자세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일이 좀 많이 몰린다든가 갑자기 일이 바쁠 때가 있잖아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일이 갑자기 몰리고 급하면 야근을 해서라도 주말에 출근을 해서라도 빨리 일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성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별로 없어요. 그냥 딱 정시되면 칼퇴, 주말에는 쉬어야 되니까 주말에 출근 거의 안 하죠. 그러면 이게 결국은 능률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통계로 보더라도요, 요초회사들이 대기업이 된 경우는 없어요. 그리고 여자 비율이 높으면 높은 조직일수록 개판으로 돌아갑니다. 이거는 실제 자영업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제 글에도 보면 자영업 하셨거나 기업을 운영해 보신 분들도 그런 글들을 몇 번 달아주셨는데, 여자 직원들을 뽑고 나서 회사가 잘 안 돌아간다. 그런데 여자 직원들을 정리하고 나서 오히려 회사가 정상화되었다. 이런 조언도 많이 합니다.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거는 바로 기업판 스탑 널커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여기 여기에 예전에 피디수첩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현 대기업 인사 담당자가 피디수첩이랑 인터뷰를 한 거예요. 면접을 보면 여자애들이 훨씬 말을 잘하고 준비도 잘 돼 있어요. 문제는 딱 뽑아놓고 보면 그때부터 여성성이 확 드러나는 거죠. 성실성 부족하고 책임감 부족하고 수동적인 업무 자세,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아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뽑은 건데 이런 여성성이 딱 드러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업판 스탑널커야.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대한민국의 노동법 같은 경우는요, 정규직으로 한번 채용하고 나면 함부로 자를 수가 없어요. 뭐 그거는 남자고 여자고 다 똑같습니다. 근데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책임감 있게 그래도 승진도 하고 가족도 부양하려고 하니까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근데 여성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여성들의 그 취직은 취집을 위한, 결혼을 하기 위한 스펙용의 취직이 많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안 해요. 그리고 알죠? 여성들 같은 경우 정규직이 되면 함부로 못 자르니까 채용될 때까지, 정규직이 될 때까지만 열심히 하고 정규직이 되고 나서는 열심히 안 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결혼 시장에서도 그렇잖아요. 여성분들 스탑널커들을 어떻게 합니까? 결혼하기 전까지는 조신한 척, 현모양처인 척 그러다가 결혼하거나 아니면 아이를 낳고 난 이후에 돌변하는 케이스. 그게 바로 스탑널커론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스탑널커예요. 기업판 스탑널커. 정규직이 되면 함부로 못 자르니까 그전까지는 일 잘하는 척, 말 잘 듣는 척 하고 나서 일단은 정규직이 되고 나면 개판 치는 거야. 여성가족부가 이래서 개판된 거예요. 아니, 대한민국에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국제적인 행사를 했는데 사실 잼버리면 그런 국제적인 행사에 비하면 그냥 소규모 행사잖아요. 소규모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다?
제가 볼 때 여성가족부 이거 없애야 돼. 진짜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어요. 만약에 여성가족부가 아닌 다른 부서에서 만약에 했다면 저는 이거보다는 잘했을 거라고 봅니다. 문제 없었을 가능성도 높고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남녀고용평등법 없어야 되고 여성할당제 없어야 되고 여성가산점 없어야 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뭐 여기도 보면 기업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여성으로만 해야 되는 일은 어쩔 수 없지만 남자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한다면 남자를 채용하세요. 남자들이 훨씬 일 잘합니다. 책임감도 있고 좀 힘들어도 잘 참습니다. 하여튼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하여튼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